돼, 안 돼, 다시. 쿵짝, 또 내려와. 쿵짝짝, 쿵짝짝, 쿵짝짝. 요거 한 다음에 흔들흔들 왔다 갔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, 하나, 둘, 셋 한 다음에 던지는 거야. 아셨죠? 자, 해볼게. 하나, 둘, 셋, 던져. 하나, 던져. 던질 때 옆 사람 다칠 수 있으니까 너무 많이 안 가도 되고 요만큼만 가도 돼. 아셨지? 옆 사람 다치면 큰일 나요. 자, 요거만 하면 다 할 수 있는 것이야. 그리고 마지막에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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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 갔다 하면 끝나. 저 보고 하시면 되겠죠? 자, 우리 이번에는 일어나서 한번 해봐. 일어서! 왜냐면 너무 오래 앉으면 엉덩이 아파. 그래, 안 그래요? 자, 허리도 아프고 엉덩이도 아프고 일어서서 한번 해볼게요. 자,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맞아요? 자, 내 인생의 주인공은 누구다? 나다! 신나게 즐기셔야 돼. 이 시간이 다시는 안 와. 그죠? 제일 중요한 시간이 지금 이 시간이야. 나랑 함께한 사람이 제일 나에게 중요한 사람이고. 자, 준비! 자, 이제 음악 나가면 하겠습니다. 노들강변. 네. 빠바바바바바. 쿵짝, 쿵짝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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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 한 번 더. 기울어진 다리에다가
징징 보며
자, 세 번. 하나, 둘, 셋, 던지고, 반대. 던져.
저기
반대로 갈 거예요.
흘러 흘러서 가노라.
좋다. 뭐라고요? 좋다. 얼쑤. 뭐라고요? 얼쑤. 한 번 더 갈게요.
노들강변
자, 한 번 더.
이런 우산망경으로 제자 가해랍가운 몇몇이나 데려갔나.
세 번. 하나, 둘, 셋, 던져.
내가
던져. 하나, 둘, 셋, 던지고.
돌려서 이 세상 살이 아니라 부름실 커서 가보라.
좋다. 한 번 더 시작. 좋다. 저는 노래교실에서 좋다를 한 번 갖고 안 해. 몇 번 해요? 노래교실을? 5번을 해. 어떻게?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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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이렇게 하거든요. 자, 시작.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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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아이고, 좋다. 박수. 자, 이제 이거 벗어주세요, 선생님. 자, 이제 노래교실 한번 해보겠습니다.